레오님 방금 들켰는데 정커퀸 하는 거? <laughs> 잘못 눌렸나?
<laughs>
정커퀸 누르고 다 봤는데.
바로 한마디에 위도우라고? 덤벼. 응, 좋다. 레오야.
너 뭐 먹어?
약과. <laughs> 어떻게 알았냐?
맛있는 거 드시네. 왜 혼자 먹어요, 코크님?
뭐가 두 개 느껴져요.
응? 이거 삼립 약과임.
코크님 왜 혼자 먹어요?
맛있네.
아, 그 작은 거 미니
일본빵 맛
미니 약과.
약과 이런 거?
위도우
어떻게 알았어? 미니 약과인지.
뭐 그 뭔지 알아. 뭔 제품인지 알아.
어떻게 알았대?
겁나 맛있지.
저거 지금 저기 위도우 안 나온다고 지금 홍보하고 있거든요.
무조건 나옴.
저희 여기 앞 이쪽으로 밀고 오면은
네.
레오 라인. 잘해.
이쪽으로 밀고 오면은 방으로 도시면 됩니다.
안 봤는데. 야,
코아님
네.
라인한테
이쪽은 제가 막을게요 여기 사이드.
오케이.
벤처
벤처.
그쵸.
야타 자리하네.
할거 뭔데?
위도 있나요?
위도우 없어요. 한조요 한조. 한조 여기 방 안에 한조.
힐 밴.
이거 자리하라.
자리야 개피.
자리야? 반핀데 까비.
나는?
다리 해킹해놨어. 제광이 딸.
어이구?
뭐야? 이거 방에 한조.
맞아요.
아 저런.
아, 안 보여.
2층 언제 올라왔대? <clears throat>
아이고. 누가
이러면
뒤로 쭉 빠졌다가
이렇게 야무진 고에너지를 만들었냐? 뺄 수 있어?
아, 코아님 못 뺄 것
못
너 뺄 수 있어?
같아.
가드려요 거기. 자리야가 막고 있어서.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럼 뽕이라도 채워주고 바꿔라.
즉
아, 자리야 너무 무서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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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뒤로 쭉 빼요, 쭉.
어 이거 뭐야? 녹는다 그냥.
여기서 잘리면 안 돼요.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laughs> 나한테.
1인궁을 박아버렸네.
잡았어, 그래도. 안 바꾸냐? 안 바꾸네? 난 설마 자탄 있을 줄 생각도 못했다.
앞에서 막을게요, 여기서.
자리야 빨개요 약간. 제가 그거 다 그렇게.
나이스.
이렇게.
나 없어, 얘들아.
알아.
괜찮아, 괜찮아.
쟤네도 야타 없어 근데.
자탄 빠졌기 때문에 상관없다.
근데 아나는 있다. 응.
한조 여기. 음파 나한테.
화물 홀딩 제가 할게요.
응. 나 안 보여? 우리 자리야 도와줘야 돼.
오 아파라.
베라컷?
나이스.
아 여기.
2층에 한조.
형이 뭐예요 저거? 벤치
여기
한조랑 벤처
한주?
벤처,
올라갔어요.
벤처 한조, 벤처 한조.
벤처.
2층에 벤처 한조. 자리야 지금 나옴.
안 아프면 없어요.
2층에 벤처 한조가 있으면 나는 힐러를 보러 가면 되지.
나는 아프면 말해야 돼. 저 다 그렇게까지.
나 EMP 걸 수 있음. 뒤에 다.
그럼
푸시
나 뽕 있어.
갈까요?
한번, 푸시 한번.
가자. 야, 뒤에 벤처 돈다, 이거. 야, 뒤에 벤처!
까비.
아, 개피, 벤치 개피.
아니야, 다 죽였어.
뒤에 벤처, 뒤에 벤처.
다, 됐어, 됐어.
뒤에 벤처.
죽였으면 됐어.
포개피.
레오 잡을 수 있냐? 어, 나이스. 벤처 잡았어?
응, 잡았어.
가능, 가능.
벤처 못 잡았지?
다 벤처 잡으면 돼, 저거.
난 없어, 일단.
나이스. 지금 다 가고 있어요.
벤처 잡았어.
늦어요.
이거 조금 후퇴해서 봐야 될 듯.
우리 좀만 빼볼래? 우리 근데 자탄이 이제 오고, 소정 궁 오거든. 살 수 있다고?
자탄에다가, 자탄 그냥 먼저 갈게요. 초월 빠질 것 같거든요.
네.
저걸 뺐다고? 아직 안 뺐잖아.
아, 자탄에 초월 빠진다고.
에코 나왔어, 에코. 에코, 에코.
아, 뺐다. 아, 어. 그래.
에코 묶었고요. 초월 빠졌어요.
다일벤이긴 해?
나이스. 근데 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돌 없어서.
이제 푸시하면 될 듯.
야타 오른쪽.
어? 응.
나이스.
아야.
바보.
겐지 나왔어요.
어때요?
뒤로, 뒤로.
메이 나왔어요?
겐지메이.
갈린다, 이제?
겐지메이야?
누가 겐지야?
상대 초월 빠졌고.
재광이가 겐지였어. 와, 녹았다.
어이구 너무 나다.
쟤네들 자탄이 있을 수도?
뒤로, 뒤로, 뒤로.
응, 자탄 있을 거야.
응, 있어. 아까 나한테 1인궁 받았으니까 또 몰라.
리프 들고 갈게요.
갈렸어!
까비.
쉣! 재웠어.
쭉 빼, 쭉 빼.
나 무서워.
탱커 없어서.
이거 뭐 오는데? 자리야 같은 거?
응,
맞아?
아직 아니에요.
자리야 한번 걸어오는.
아직 안.
지금 아니야?
빠졌다가 마지막에 누를게요.
온다, 이제 온다, 이제.
이거 비빌 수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뺄까요?
비벼요, 비벼.
아니, 비벼, 비벼.
자리야 저거 고립된 거 같아.
또 갈렸어?
비비는 중.
아, 나 뽕 죽었어야 되는데. 이런.
어이구?
까비.
아이고.
나 죽어서 어쩔 수 없어, 이거.
빼죠? 빼요.
에헤.
제왕이 한 대인데 저거. 까비.
에?
이거 자리야 에너지만 풀 에너지 만들고 죽어버렸네.
자탄 쓰고.
개 뜨거워요.
아! 나 죽었어.
백골 수면.
근데 메이궁 빠졌고요.
레오님 딸피, 레오님 딸피.
그냥
보자, 보자, 보자.
우리 좋아.
세게 때리죠, 이거?
우리.
아, 나 죽었어.
아, 깜짝아! <laughs> 아우.
매?
아이고야.
엄멈매.
아쉬운 거지 뭐.
까비.
이거 나도 좋아, 좀만. 좋아 필요해.
아, 내가 힐러지, 참. 네네네. <laughs> 아, 순간, 멍 때렸네.
저 죽으면 어차피 한타 밀려가지고. <clears throat> 비장의 무기 꺼내는 거냐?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쟤야, 아쿠아.
이게 맞나?
근데 이러면
원숭이 죽이기 조합 나오면은 바로 바꿉니다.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갈 거면은 코크는 거의 그냥 버리는 용도라고 생각해도 되거든.
혼자 사셔야 되는데.
나 버려. 그럼. <clears throat>
아니면 나노 채워서 한타 열어도 되고.
나노는 내가 겁나 빨리 채우긴 하는데.
쟤네 조합 보고.
레오가 약간 미쳤어. <laughs>
내가 자리아를 졸라 때려줄게.
아, 약간 뒤돌아서 막 팬다니까?
그래서 치감 덕지덕지 묻혀줄 테니까.
응.
레디하면 해야지.
파이팅!
파이팅.
근데 조합 좀 볼게요.
어이씨 뭐야 이거.
아마 똑같이 나왔을 거야 아마.
자리야.
저 이거 사이드 먼저 돌게요.
잠시만요. 확인할게.
2층 먼저 먹어놓을 거임.
레디하킹.
메이야? 설마?
그리고 정합 빠졌고요.
메이 아이고.
힐 준 거야.
저런.
여기 메이.
네.
빠져볼래요, 이거?
빼야 돼.
저 2층에서 일하는 중.
여기 겐지. 오른쪽 겐지. 혼자 갇혔는데, 여기?
저 보러 가.
빠졌고.
자리아킹.
주방 하나 빠졌고.
자리야 원버블.
으흠.
천천히 자리 밀면서 갈게요. 여기 힐러.
원버블.
메이 여기 있거든요. 메이 저거
아, 이게 1벤이 안 들어갔어?
힐 밴 빠졌고요.
뒤에 겐지?
천천히 자리 먹으면서. 뒤에 겐지.
겐지 필!
이거 메이 못 봄?
자리야.
자리아킹.
흥미야, 나 힐 안 돼.
응, 안 줘도 돼.
뒤에 뭐 돌았다?
메이 shift 빠진 거.
뒤에 뭐 돌았다? 아닌가?
키리코?
레이킹? 아이고 실패.
버블 빠졌고요.
힐 밴 없어, 힐 밴 없어.
알갈?
수면도 없어. 수면 힐 밴도.
거점 밟아요, 이거.
자리야 쳐볼래?
자리야, 자리야 세게. 자리야 세게.
자리야 쳤어.
아나? 나이스.
아, 나 사냐?
둘 다 쳤어, 둘 다 쳤어.
키리코.
아, 나 살려줘. 됐냐? 밀 수 있지? 할만하지? 나이스.
응, 밀었어, 밀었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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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와, 나 심장이 너무 아파. 깜짝 놀랐네.
왜 계속 1 인궁 박는 느낌이지? <laughs>
지금 저만 봐요, 얘네들.
여기 클릭 해놨어요.
네, 쿠쿠님 1 인궁만 박는 느낌인데.
다 정신 나갔음.
상대 토르비욘 나왔고요.
아, 토르비욘 들었네. 아, 진짜.
딸깍.
아, 이분님.
<laughs> 얘들아, 나 화물이야.
확인하게. 상대 겐지궁 돌 타이밍.
오케이.
초월로 버티고 가죠.
궁 있겠다. 어.
겐지 개딸핀데, 까비.
아니면 먼저 한타 열게요, 이거.
자탄도 있을 수도 있어. 뽕.
뽕스턴 먼저.
어, 콜할래?
아, 이거
아, 안 되겠다.
와, 저거, 토르비욘 너무 아프다.
아직, 아직, 어? 자리야? 나이스.
안 돼!
수면 빠지고.
이런 겐지 잡아야 돼. 이런 겐지 잡아야 돼. 이런 겐지 잡아야 돼.
겐지, 겐지, 겐지.
겐지 좀 잡을래? 잡아야 되는데?
뒤로, 뒤로, 뒤로. 겐지 보는 중.
안 켜도 됐는데. 나 뒤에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안 보임, 이제. 나 화물이라.
고카 살짝 앞으로 나가봐. 고카 살짝 앞으로 나가봐.
이런. 앞라인 다
컷.
겐지?
1배잖아. 뒷라인 다 1배잖아.
컷이야, 컷이야. 겐지 컷이야.
아, 자리야 때문에 죽었어요.
코카야 밑으로 내려올 수 있냐?
어.
자리야 걸어오거든.
자탄 있을 듯? 야! 야, 너 그렇게 가면.
야, 이거 양각을.
지옥으로 와버렸다.
아, 안 돼.
자리야 어디까지 오는 거야?
제 정신 나갔다니까, 지금.
<laughs> 목표 하나 정확히 정한 것 같은데.
쟤 지금 눈에 뵈는 게 없다니까?
거기 자리야 가요.
이거 주변에 손바닥 식행하고 다니는데요, 자리야 여기.
어, 조심해. 용검 빠졌고, 자탄이 있다, 이제.
파스님 오셨다.
큰일 나버렸다.
컷.
자리야 킹?
그래야 자탄 있고요.
아이고, 뒤에 소전.
토로 여기, 토로 2층, 토로 2층, 토로 2층.
앞에 너무 붙지 마요. 살짝 거리 떠 멀어져서.
제 톨비?
자탄 각 보거든요, 이거.
토로 여기 붙여놨어. 안에 있어, 토로 안에.
나
2층에
토로 안에 있어, 여기.
알갈이야.
쏘죠.
좀만 천천히 할래? 원버블. 아, 덕준, 아프면 말해야 돼.
아이고
2층에 쏘전.
미안해요.
이런 젠장.
빼보실?
못 빼다.
어? 지금? 그냥 궁 채우는 용으로 할게요, 이거.
1벤이야.
와우.
와!
와우.
까비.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나 진짜 다 켜야겠다. 진짜 어떡해. 안 된다 이거.
야, 근데 진짜 너무 아파.
요번에 자탄 빠지고 우리 초월 돌아서 소전궁에는 초월 키지 말죠. 저희.
톨비 머리 맞는다 이거.
여기 포탑이 있고요. 2층에 뭐야, 핑이 안 찍혀 이거. 왜 핑이 안
그 대충
기다려봐.
찍혀?
그쯤에 있다는 거죠?
네.
왼쪽 소전.
자리 왔어요 여기.
소전 뭐라 소전 뭐라. 정면에 자탄 걸려.
EMP 준비 중.
3초, 5, 4초만 3초.
오시면 EMP 날릴게요.
가보실래요? EMP?
Go go go.
위에 소전 있어. 위에 소전 있어.
하나 둘 셋.
나도 힐 좀 줄
2층에 소전.
친거 아니야, 쟤?
나이스.
화물 밀고.
이거 뭐 남아있는 거 없죠?
네, 없어요. 자리야, 자리야.
화물 좀.
소전 charging. 1 밴.
알갈?
아이고 다 오네 여기.
나로님 화물 좀 밀어주세요.
네네네.
화물 못 붙어 이제.
이거 초월 켜주실래요 그냥 지금? 어? 아이고.
자리야 딸피.
까비. 빼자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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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초월 키면 밀고 가려고 하긴 했는데 어쩔 수 없다.
자리야 반피.
전법을 하나 아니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묶었어요 자리야.
아, 잠깐만, 뽕.
어이고.
상대 궁 많이 썼거든요 이거.
우리도 공 두 개, 세 개나 썼어.
아, 너무 뜨거워 저거.
누가 이렇게 달궜냐, 자리야를. 아, 미친 거 아니야? 어디까지 오냐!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바스 나왔네.
바스티온 했다, 이거. <clears throat>
이거 그냥 제가 픽을 바꿀까요? 그래야 될 것 같아.
토르비욘 진짜. 토르비욘 저거 눈먼 콩알탄 날리는 거 봐. 야, 자리야 압박 중.
자탄 없고?
전화 받았고요.
버블 없음, 버블 없음. 바스 강습, 바스 강습.
자탄이 있네?
근데 뽕 받고
뒤에 토르, 뒤에 토르.
왼쪽 위에 저
뒤에 토르비욘?
부숴놨어, 부숴놨어.
밀어내야 되긴 하는데 저 힐 가능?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저 바스 좀 봐주실래요? 저기 밀어내야 되거든요?
아, 잠깐만.
보고 있긴 한데.
까비.
아, 내 힐이 한계가 있어.
까비, 까비.
다시 바꿀게요. 안 좋아하는 게 맞나 이거?
힐이 너무 빡센데, 나? 손가락 다 없어질 것 같은데? 시간 때문에 잘 안 들어가, 그리고.
자리야 no bubble 아니야?
노버블? 버블 빠졌고.
뽑아버려.
포탑 부쉈음.
노버블이라며. 잡아. 방울 빠졌어.
이제 진짜 다 빠짐.
바프 뭐 저거.
알갈.
아, 근데 우리 시그마가 너무 아픈데 이거? 컷,
오케이,
저 화물에서
자리야 컷.
죽였다.
버티는 중. 수면 빠졌고.
자리야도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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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포탑 부숴요. 포탑 부숨.
화물 터치해주시고.
토르 여기 안에 있거든요?
야, 키리코 나왔어. 벤처 나왔어.
벤처 나왔어요, 벤처.
자리야, 자리야, 세게 때려요.
드디어 미쳐버린 게 아닐까, 얘가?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이제 못 막으면 진다. 아, 숨 막혀.
뭘 해도 애매한데?
자리야 너무 무섭다, 진짜.
저 조합
고에너지로 일자로 그냥 걸어와.
그냥 맥크리 들고 자리야만 때려볼게요.
미친 것 같아.
그게 맞을 것 같아.
아예 극poking 해도 되고 그러면
네. 그냥 아예 그냥 진입 못하게 조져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poking 조합 해주실래요, 그냥? 각 벌려가지고.
자리 넓게 먹고 자리야 진입 못하게 poking으로 때려놓고.
탱커를.
혼내님이 2층 먹어주시고 제가 본대랑 같이 다닐게요.
뭐 할 거야? 너 하는 거 맞춰서 할게. 아, 그래? 안 할게, 그럼.
지나치게 유산소 운동만 하고 근력 운동은 안 하시는군요. 저랑 조깅하시면 저도 근력
안 되겠다.
수면총 명중률이 8%인데?
<clears throat>
따라오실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에?
<laughs> 수면총
불면증 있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쏠 시간이 없는데?
그 책상 밑에 있는 림님 나와주세요.
아, 나 명중률 너무 낮다 이거. 아, 지금 나왔습니다.
다시 가주세요.
자리야 이거 쌍수 잘못됐는데 이거? <laughs> 자리야 쌍수 잘못됨.
<laughs> 아니, 빵수 잘못했대.
그거 자연임.
얘 봐.
이거 한 명은 저쪽 자리 잡아주실래요, 2층?
네, 저쪽 제가 갈게요.
여기네 2층. 아이고 조심.
위도우.
위도우 있는데? 무빙?
그냥 자리만 잡아주세요, 자리만.
라인인데?
라인. 방으로 와요, 방으로.
아, 깜짝이야! 갈렸어.
이거 죽겠다 이거. 개오반데.
불사 빠졌고.
힐러 먼저 잡아야 되는데 이거.
어?
솜브라가 나왔네. <laughs> 야, 코크야.
야, 나 할 거 다 하고 갔다. <laughs> 모르겠다, 나는.
<laughs> 까비.
<laughs>
까비.
아이고 깨비.
아.
개웃기네.
아, 라인 나올 줄 몰랐네.
<laughs> 얘 봐, 얘 봐, 얘 봐. 얘 봐, 얘 봐, 얘 봐. 어디까지 오는 거야? 미쳤나 봐.
덕춘 이리 <laughs> 뒤진다.